금요일 퇴근시간은 정체모를 광채가 얼굴들에서 뿜어져 나와 입꼬리는 왜그리 다들 올라가 있는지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마음들이 바다처럼 넓어지고 무슨 말을 해도 함박 웃음으로 사무실 한가득 웃음꽃이 피어나 신나는 일이 없어도 그냥 신나는 금요일 밤. 직장인의 사랑을 듬뿍 받는 금요일 퇴근시간.
You're a memory now. You're all faded and brown. You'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.